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잘못되었으면 중지하고 고쳐야 합니다.
그러나 주호영, 그는 자신의 잘못은 고치지 않았다. 무려 육 년이 지나도록. 국회 발목잡기, 공수처 설치 막아서기, 검찰개혁 방해하기의 달인, 명불허전 미통당 주호영 대표가 또다시 패륜적인 막말을 시전했습니다. 제버릇 개 못 준다는 말처럼 총선에서 심판받고도 육 년이 지나도록 패륜적인 세월호 참사에 대한 망언을 또다시 입에 올렸습니다. 그는 지난 칠월 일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폭주기관차의 개문발차, 세월호가 생각난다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여당의 상임위 독식 상황의 국회를 세월호에 비유한 건데요. 국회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얘기한 통제받지 않은 폭주기관차가 돼버렸습니다. 이 폭주열차가 세월호만큼 엉성합니다. 라고까지 했는데 그의 괴상망측한 비유, 여러분은 이해가 가시나요?
기본적으로 사고다. 교통사고다. 그래서 이 법칙, 기본적인 지금 법칙에 의하면 어, 선주를 상대로, 선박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해서.
헐, 주호영 당신은 그렇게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막말은 막말로 덮는 건지 정말 찐 막말러네요. 스트라이크 아웃! 주호영 씨는 삼진 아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욕설, 세월호 막말 두 번까지, 이 정도면 의원 사퇴 강추합니다.
당신의 말을 그대로 돌려주겠습니다. 발목잡기, 폭주기관차, 미통당은 주호영만큼 엉성하다. 정쟁의 도구로 세월호를 언급한 인의예지 없는 인간 자격 상실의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 할 것입니다. 세월호 가족들과 국민들께 반드시 사죄해야 합니다. 그 사죄의 길은 아마 하나밖에 없겠지요? 사퇴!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잘못되었으면 중지하고 고쳐야 합니다.
여기 아주 잘 어울리는 바퀴벌레 한 쌍을 보여드립니다. 둘이 아주 오손도손 억수로 깨가 쏟아집니다요. 한편 같은 날 주호영은 대북전단 살포를 주도해온 자유북한운동연합 박상학이를 만나 위로하면서 문 대통령을 유엔에 고소하겠다고 밝히고 우쭈쭈 해주었습니다. 주호영은 남북교류협력법 위반 혐의가 적용돼 경찰의 조사를 받는 범죄 혐의자 상학이를 만나 옹호한 셈입니다. 이 둘은 문재인 정권이 국민에게 재갈을 물려 헌법에 보장된 기본권을 박탈하려고 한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상학아, 호영아, 유엔 거기 재판하는데 아니다. 와극하노! 자신의 이익과 자유를 위해 남의 이익을 가로채는 것을 우리는 자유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이것은 방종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말은 범죄라고 하지요. 주호영은 박상학은 만나면서 왜 상학이 때문에 노심초사 힘겨워하는 접경지 주민들은 만나지 않는 걸까요? 상학이는 국민이고 설마 접경지 주민들은 상학이 반대하니까 국민이 아니라고 생각하심? 만나야 할 국민들은 안 만나고 범죄자를 만나다니 어이가 상실입니다. 민족을 팔고 평화와 통일을 방해하는 미통당과 주호영 그리고 박상학은 공동 범죄자입니다. 호영아! 뭐가 중한데? 벌떡 사퇴해라! 이상 대구의 소리 조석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함께 해주세요.